버텍스 예준 정식. 닭고기 소스, 예준 소스 없이 페퍼. 마늘 후레이크 추가, 할라피뇨 추가.
브레이크.
파를 추가하면 좋다고. 짜잔.
어, 중태다.
음, 너무 예쁘다.
어, 중태.
이야, 나, 나 차에 있어.
저, 어, 하민이랑 예준이 교환. 어.
요렇게, 요렇게 가져가라.
어.
난 이거 통 케이스 두고 왔으니까 여기 넣어봐라.
아, 진짜요? 어. 와, 하민이 구했다.
쪼개지면 안 돼. 이거 봐, 알라딘.
어, 뭐예요?
알라딘 미공개.
와, 대박이다.
아, 그래, 알라딘 샀어야겠다.
봐.
아, 진짜. 아, 밤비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예쁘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다.
딱 가까이.
아까는 좀 뭐, 뭐야? 뭐야, 뭐.
밥이 다 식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
응. 음. 음.
맛있나?
음. 음, 맛있다.
귀여워.
음.
초동에 신경 써야죠.
아, 근데 진짜 앨범 너무 이쁘다.
거긴 줄 알았네.
손이 너무 예쁘죠?
음.
이렇게 가장 가운데 자리, 가장 눈높이에 딱 맞는 메인 자리에 슈퍼스타 플레이브의 앨범이 있어요.
마지막 정리까지.
음.
음.
따로 모르고 그러나?
아니, 서울 가서 먹었어.
아, 너, 더 가까운 데 가서 그래서 대단한 거야.
다행히 딱 제가 원하는 만큼만 와주고 있어가지고 오는 길에.
어. 나 이거 훔치러 왔잖아요. 빨리. 진짜 아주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와, 너무 이쁘다.
예준이고요.
어, 야타즈.
집에 야타즈 없어요.
야타즈. 어, 진짜?
어,
오, 집에 어.
아, 은호.
어, 은호다.
은호.
언니, 은호 있지 않아요?
언니, 은호 구하지 않았었어?
나 은호 구현 중이었어.
아, 그러면 됐네.
은호 없어.
아.
언니 다 두 번 했네.
오케이, 오케이.
어.
됐고요.
누구 거죠? 노아 건가요?
이번에는 저, 저는 순서대로 해야죠.
어, 그럼요. 항상 순서대로
병, 병이 있어요.
항상 순서대로.
합니다. 네.
지금 중요한 건 중, 예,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라탄즈 언제
지금
어.
나올까?
사실상 앨범 깡이 지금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포카만 중요해요.
<laughs> 맞아, 맞아.
네, 구성물 다 알아요.
맞아, 맞아.
뒤에만 보면 누군 줄 알아?
어.
어,
어,
어.
어, 저 이거 중복이에요?
어,
아, 아니.
어, 예준이네.
예준이.
오.
아, 바로 앨범 옆으로 가.
일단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네.
나 맨 처음에 이거 열 줄 몰라가지고.
나 그래서 계속 어떻게 열지?
어, 뜯을 뻔했잖아.
밤비고요.
응.
과연?
와, 화이트.
밤비, 밤비
어.
예라인.
중복이에요.
<laughs> 다 중복이야.
예라인. 과연?
어? 어, 나 이거, 나 이거,
어!
노아다.
자, 예쁘죠? 은호고요. 오!
어, 어.
없는 거예요. 오!
와, 대박.
오!
<laughs> 하고 나서 바로 옆으로 간다.
어, 속도감을 줄이고.
나는 이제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하도 안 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버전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어, 어, 그러니까.
그거 나 그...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어, 오늘, 오늘 세 명 나왔네.
어, 은호가 많이 왔어. 어.
나왔다, 나왔다.
이거보다 같이 해본 적도 없잖아.
와,
그래서 이렇게까지 오랜 시간 내가 내가 기분 좋게 했으면 처음이고 진짜 플리 만났을 때만 너무 행복했잖아.
응, 너무 이쁘다. 어, 어.
어?
뭐야? 아, 귀여워.
근데 늘 없더라고요.
진짜, 역시 공주는 공주다.
정직하더라고.
어.
나한테만 그래. 이상하게. 나한테만 딱 진짜
아, 진짜.
뭐 사는 거 자체가 안 샀거든.
감동.
진짜 그나마 사도 비슷한데?
근데 진짜 그, 어, 캐릭터가 성격이 보인다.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지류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맞아.
어.
샀었는데 그 외에 아예 사는 게 없어서
우와.
내용이 뭐지?
아, 식단표네요.
빼빼로 때 한 번 그거 너무 하고
아, 진짜, 아, 정말.
아.
싶어가지고 스페셜 하고 싶어서 했는데
정말 노아스럽다. 어. 진짜 어떻게 이거를, 어, 내 삶의 이유래.
박스 샀더라. 응.
이게 걔네 걔네 너구리 핏이라고.
되겠다. 그, 그 모임 가야겠다.
바로, 어, 언니 어디 갔지? 했는데 바로 거기 모여있고, 바로, 어, 대신한다.
어, 바로 있어. 모르는 가게에 내 커피 던져놓고 가가지고.
이러고. 어, 불쌍해. 아, 근데 진짜 기분 좋았는데. 어.
어, 요새 진짜 많이 들려서 좋아요.
맞아.
맞아.
진짜 노래 많이 나와.
응.
많이 나오고 방송도 너무 많이 나오고.
응. 맞아.
근데 애들이 계속 촬영 중이라면서
맞아, 맞아, 맞아.
어.
이번에 기대하라고 한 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많이 촬영을 한 것 같은데 아직 공개를 안 해서
응, 응, 응.
음,
그렇지.
응.
음,
많이 나올 것 같다.
어.
유퀴즈 나올 것 같고, 라스 라스 나올 것 같고.
아, 유퀴즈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laughs>
일단 많이 하여 앉아서 이제 토크쇼 같은 거.
맞아, 토크쇼 많이 할 것 같다.
어, 토크쇼 같은 거는 블래스트 믿습니다.
음.
했을 것 같아.
어, 어, 멤버들 믿습니다.
앵거지 있습니다.
라디오스타는 나올 만한, 이번에 기록 많이 세웠는데, 우리.
나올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도 들고 가도 되나 봐. 많이
갔다 왔구나.
순간, 아, 나 너무 곱게 자라가지고.
아, 아, 네 개 살 걸 그랬나?
아, 너무 곱게 자랐네. 이게 따로 살 수 있는 거지?
응.
뭐? 아파트 다 요새 다 있을 거야.